되셨어요? 자 요번주는요 저번주에 이어서 웨스트 이제 완벽하게 탄색하셨으니까 요번주는 레벨 1으로 해서 로우 작품을 여러가지를 배워보도록 할거예요 그리고 금요일날은 복근에 대한 것도 살짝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운동 들어가시 전에 워밍 하나 가셔야 되겠죠 자준비하시고요자 워밍 가겠습니다 자 음악 나오시면 워킹 자, 워킹 갈게요. 자, 보시는 분 그대로. 워킹. 셋. 자, 오른발. 좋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보여던 웨스트 중에 하나를 어, 약간 번역해서 하나 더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제목은요. You're My Firstie 다리 벌리시고요. 자, 부릅을 제목 보죠. 조금 빠르게 가시면 돼요. ほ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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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워서서 뒤꿈치도 같이 레그컬로 들어주실 거예요. 다시 시작. 1 2 3 4 5 6 7에 2 3 4 5 6 7 8 하시고요. 앞으로 가시면서 만나. 팔꿈치 무릎이 만나고 뒤로 올때는 펀치. 펀치. 다시 한번 가볼게 앞으로 당겨. 당겨. 배에힘빡 주셔야 돼. 허! 이런 동작이 하나 나와요. 이거 기억해 주시고 다리 웨스틴 도껴걸이라는 작품인데요. 위에, 위에, 밑에 하시고 사이드로도 주시고 밑으로도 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따라가시기 쉬우실 거예요. 자, 갑니다. 도껴걸 준비 빨리 right 게요헤 e aí 우리 웨스트 했던 동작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듀스 서클어깨에 서클하시고 다시 또 웨스트 하시다가 앞으로 서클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 동작 해주시고 자 주먹을 빡 치세요. 빡 치고 배 옆에서 옆구리 죠배 옆에서 쳐두세요. 그 다음에 가슴 치시고 원투 쓰리 포 빨찍 세븐 에이 요런 식으로 하실 건데 요 복근이에요. 어, 요것은 금요일에 배우실 건데 우선은 움직이지 마시고 손만 움직인다 생각을 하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무릎을 막 이렇게 그러면 무릎이 안돼 다쳐요. 그러니까 우선 다리는 신경 쓰지 마시고 팔만 한다 생각을 해봐. 그러면 하시다 보면 몸은 저절로 움직이세요. 처음엔 조금 힘드실 거야. 자, 가볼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t w o two, three, four 하시고 한번 하신 다음에 이렇게 흔들시면서 치면서 살짝살짝 올라갈 거야. 어, 요런 동작이 있으시고, 그 다음, 찍고, 골반을 튕겨주시면서, 손을 말아서 박수, 박수, 또서 구르구르구르, 또손 반대도 올라가시고, 뭐 올라가시고 해서 돌려서 박수를 주실 거야. 어, 그 다음, 자, 손 이렇게 하실 건데, 약간 좌우로 틀면서 해주실 거야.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o 투, 투, 쓰리, 포, e 이 i x s e v 편하게 잡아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다음 자 손을 펴서 가슴으로 당길 거예요. 손바닥이 그다음에 오른손 주먹, 다시 왼손 주먹, 같이 하고 양손 주먹이야. 자, 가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o 투, 투, 쓰리, 포 5, 6 7 7 7 7 7 7 7 7 7 6 7 8 7런7 7이7 7 7요7 7 7 자, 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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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다7에7에7밑에7 7 7 7에로7 7 7에7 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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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7 7 7 7하7 7 7 <laughs> 그럼 주먹을 쥐고 약간 복싱하듯이 상체를 숙여서 져주시면 돼요 중간에는 땡기셨으면 2절부터는 이, 이 펀치를 주실거예요자 펀치를 가볼게요 1,2,3,4,5,6,7,8 에이, 하세요. 그 다음에. 5, 4, 5, 6, 7, 8, 2, 2 3 4 2 3 4 2런식으로 주시면 돼9 20, 21, 왼발부터 이렇게 나갈거 27, 28, 2대 손이 21, 22, 23, 24, 25, 26, 27, 28, 끝9 20, 2 1 2 3 4 5 6 7 8 하시고 습니다 준비. 너나면 무릎 바운스 주시라 그어요 네, 좋 아! 요렷 뚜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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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렷. Hey! w h e r 헤이 자, 예, 사랑이었습니다. 주간의 도둑을 제가 아까 드렸네. 자 돌아서 그냥 찍어요. 그냥 손을 이렇게 잡고 자 반대도 찍어주시고.